먼저 부파를 최대한 해줍시다잉. 한번 하고 끝나지 말고. 부파는 할 수 있는 곳이 많다. 자, 무릎까지 했고.
안 들키면 다 터뜨려버린다.
이게 이제 원래 우리 디렉터 PD가 원했던 기본적인 아이스메이든 잡는 방식이에요.
다 터져라. 여기야.
다 천천히 하고 세레나도 뚝딱하지 못하게끔. 보스 피통이 진짜 근데 엄청나다. 이게 몇이 얼마야?
카운트다운. 벌써. 와봐, 쫄았냐?
얼마나 피통이 많은 거야? 몇십억 때려박아서는 진짜 피도 안 난다.
이러면서 연폭탄 발사. 헤이! 이쪽이다.
안 맞징.
벌써.
받으신가요?
여기야. 와봐, 쫄았냐?
빰빰 빰빠바라밤.
연폭탄 발사.
이거 100% 필살기다.
터트리기 딱 좋구만.
그렇지. 절대영도. 그렇지.
벌써. 연폭탄 발사. 카운트다운. 벌써. 벌써.
오, 쫓아오는 거 개무섭네.
여기야. 벌써.
마나 없다. 물총새들아, 마나 내놔.
헤이! 연폭탄 발사.
그거래 마나 좀 채우기 위한 거 썼는데도. 형.
좀 치는데. 카운트다운. 이쪽이다.
이건 너 멀어지면 오히려 안 되는 것 같아. 멀어지면 오히려 피하기 힘들어.
이러면서 여기야. 셋 하나 뻥.
자.
와봐, 쫄았냐?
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
카운트다운.
벌써 하얀 냄새가 가득한.
자, 으차! 많았어, 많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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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.
이쪽이다.
오케이.
와봐, 쫄았냐?
역별 만세!
여기야.
걸어주고.
이쪽이다.
우리 별이가 자꾸 문 열어달라고 방문 긁고 있어.
불꽃놀이 시작이다.
홈. 번.
와봐, 쫄았냐?
넷, 다섯, 펑! 그렇지!
거신 목숨 덜퍼.
오! 공중제비 한번 해야겠지? 야차! 요격전 완료. 최상위 랭킹에 진입했습니다. 한 3등, 2등 할 것 같은데? 3분 56초. 요, 와! <laughs> 47억! 47억. 자, 오늘 할 에시모 빌드 세팅입니다. 안정감을 주기 위한 세팅을 많이 했고, 본인 컨트롤 좋다면 체력 증대 빼버리시고 선제 타격 이런 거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반응로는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랑 화염 속성 위력 꼈는데 재사용 대기 시간이랑 저공추 끼면 더 빠르게 잡을 수 있겠죠? 외장 부품은 이제 역병 2셋과 사냥꾼 2셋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체력 확보를 많이 할 수 있고 타임과 데미지를 어느 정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무기는 이제 스킬딜 마법봉으로 쓸 비밀정원 한 자루와 왼쪽 아래 옵션 보시고, 그 다음에 구입하기에 할 복원된 유물은 이런 식으로 해서 쓰고 있습니다. 부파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다중 타격으로 세팅을 해서 해도 되고요. 역별 강화는 이렇게 끼고 있고, 아르케 조율 세팅은 이런 식으로.